함수 fx에 대해서 fx 그래프 위의 점 1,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m이다. 여기에 두 가지 정보가 들어있어요. 첫 번째, 1,4는 그래프 위의 점, fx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f에 1을 대입하면 4다. 그리고 x는 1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'1이 바로 m이다. 자, x에다가 1을 대입했을 때 4니까 a는 1이에요. f'1은 f'x를 구한 뒤에 x에 1을 대입해야 되죠. 2x, a는 1. 그럼 f'1은 3이에요. 그럼 m은 3. 따라서 a 플러스 m은 4.